오늘은 차돌박이샐러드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메뉴는 예전 제가 운영하던 포차에서 여성 고객들에게 인기 메뉴였는데 집에서도 간단하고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차돌박이 600g, 부추 한 주먹, 상추, 방울토마토, 양파 한 개 준비해주세요. 부추는 한 주먹 잡히는 만큼 준비하셔서 한 입에 먹기 좋게 이렇게 썰어주시고 상추는 손으로 대충 찢어줍니다. 준비한 방울토마토의 반틈은 그대로 두시고 나머지 반틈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양파 한 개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채 썰어서 준비해 놓으세요. 다음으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다진 마늘 3, 청양고추 3, 참소스 5, 진간장 1.5, 맛술 1.5, 올리고당 1.5, 참기름 1.5, 통깨 살짝 넣어주세요. 통깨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들과 먹을 거라 청양고추는 패스할게요. 정육점 가면 참소스 한 개씩 주는데 버리지 말고 이럴 때 사용하세요. 참소스는 활용도가 많이 높으니 슈퍼에서 하나 구매해 놓으셔도 좋습니다. 소스 레시피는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먼저 냉동 차돌박이를 상온에서 살짝 해동시켜 후라이팬에 이렇게 넓게 펴서 올려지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 고기를 구울 때 다진 마늘을 꼭 넣어주세요. 이건 넣고 안 넣고 진짜 10배는 더 맛있습니다. 후추도 톡톡톡 뿌려주시고 그리고 정성스럽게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잘 구워줍니다. 말려있는 상태로 막 구우면 안쪽이 덜 익을 수도 있어요. 요리는 정성입니다. 다 구워진 차돌박이는 잠시 옆으로 옮겨주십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다 구웠으면 고기가 식었을 수도 있으니 다시 후라이팬에서 살짝 데워줄게요. 데우면서 아까 자르지 않고 남겨놓은 방울토마토도 고기 기름에 구워줍니다. 다 구우셨으면 집에 있는 예쁜 그릇에 부추를 넓게 펴서 깔아주고 찢어놓은 상추도 장식해줄게요. 그리고 그릇 중간에 차돌박이를 기름 탈탈 털어서 듬뿍 올려주세요. 차돌박이에 기름이 남아있지 않도록 해주세요. 밥 먹으면서 빨리 먹을 때는 관계없는데 술안주로 천천히 드시면 중간에 고기 기름이 소스에 묻어나 느낌상 조금 느끼할 수도 있어요. 이제 구운 방울토마토도 최대한 이쁘게 장식해주세요. 차돌박이 샐러드에 방울토마토 정말 잘 어울립니다. 방울토마토는 몸에도 좋은 거 다 아시죠? 채 썰어놓은 양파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아까 반틈 자른 방울토마토도 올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스를 고기 위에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마늘 같은 내용물은 고기에 남고 국물은 야채 쪽으로 내려가 잘 섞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정말 맛있는 차돌박이 샐러드 완성입니다. 이 메뉴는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지만 아이들 해줬더니 5분도 안 돼서 다 먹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요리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정성스럽게 하면 누구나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실패를 할 수도 있지만 저 밥잘남이 여러가지 맛있는 음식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거나 해보고 싶은 요리 올려주시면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맛있는 음식 만들어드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앞으로도 맛있는 요리 함께 만들어 보자고요.